아, 환장하겠네 진짜 이거. 씨. 하체 싹 보강을 했어요. 이제 아유 씨발 진짜.
뭐, 야, 날 추워 죽겠는데 반팔 입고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요?
네?
어? 왜 짐을 다 내려?
아, 이따가 보면 알아. 이게 지금 차가 장난 아니야 이게. 아니 내가 분명히 잘 보고 샀는데 오프를 심하게 타서 그런가 진짜
왜? 야, 네가 무슨 오프를 심하게 타.
아닌데.
주둥이만 살아가지고 다 빼냐? 차박 시스템을 바꾸려고 그러는 거야?
아, 뭐 그런 건 일도 아니죠. 팔아야 되나 이거? 아, 여기에 들인 정성이 얼만데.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일단 이거를 봐야 돼. 보고 결정을 해. 보고. 아, 환장하겠네 진짜 이거. 씨.
야, 쇼버가 뭐 엿가락처럼 휘었네.
아, 진짜. 스프링컵이라고 하죠. 여기 위에를 스프링컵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이 힘을 받다가 이제 찢어져 나간 거예요. 마찬가지로 왼쪽에 보이는 이 부분도 같이 이렇게 찢어져 나간 거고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보다 보면 아예 이제 부식이 나다 못해 구멍이 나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밑에 하중을 받는 부분, 이런 부분들도 이제 볼트나 이런 게 다 끊어져서 아예 떨어져 나간 거거든요. 보이는 부분들이 테라칸에서는 정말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튜닝에 너무 중점을 주고 보다 보니까 정말 기본적인 부분의 프레임은 신경을 아예 안 쓴 것 같아요. 그 부분이 별거 아닌 것처럼 보여도 테라칸은 후륜차이기 때문에 그 속도를 내게 되면 뒷바퀴에 하중이 정말 많이 가요. 그러면은 이쪽으로 힘이 제일 많이 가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차를 잠깐 내려서 뭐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 앞에 있는 요 보이는 요 부분하고 뒤에 있는 요 부분이 그 아까 보였던 프레임을 고정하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또 육안으로 바깥에서도 확인할 수 있어요.
돌았어, 돌았어.
아, 이래갖고 이게 지금 내가 차를 팔아야 되나? 지금 어떻게 팔아요 말아요? 아, 이걸
야, 정성을 이렇게 많이 들였는데 그걸 어떻게 팔어? 수리를 해야지.
팔어!
팔아요?
<laughs> 팔어! 난 팔어! 나 같으면 팔어!
팔어?
팔어! 팔어! 팔지 마! 팔지 마! 팔어! 팔어! 팔지 마! 팔지 마! 팔어!
아,
팔어!
야, 버려 그냥.
팔지 마! 팔지 마!
팔지도 말고 고치지도 말고 그냥 버려 나한테.
네? 아, 환장하겠네 진짜.
내가 다 떼어가게.
아, 흥.
이 차를 원상복귀할 수 있다면 유일하게 한 사람밖에 없어요.
네. 누구요?
용접 한 방울로 1톤을 지지하는 용접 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저희 팀원 중에. 용접 한 방울을 하면 그 한 방울이 1톤, 10방울 하면 10톤.
Nice.
그러면 요거는 한 5방울씩만 딱
Nice.
야야야.
Nice.
지져주면 끝장이 나기
고쳐 고쳐 고쳐
오케이.
때문에
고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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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쳐.
그러면 남 대표님 고치는 걸로.
요거는 해봐야지. 엄청 심각해요.
아, 그래도 포기하지? 예? 예?
거의 차를 하나 만드는 수준일 것 같아요.
예? 내 차는 그러면 폐차하지 말고 고치는 걸로 결정. 이거를 확인을 하는데 문제가 뭐냐면 지금 제 차처럼 쪼개져 있는 요 부분 두 부분 파이프 같은 경우는 옆에 있는 프레임하고 한 몸으로 돼 있기 때문에 다른 자동차들처럼 부속품으로 잘라서 붙일 수 있게끔 나오지 않아요. 만약에 요거가 나갔다고 하면 프레임 전체를 교환을 해야 되는데 프레임도 지금 재고를 보니까 아예 생산이 안 되고 있는 차예요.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그리고 혹시라도 방법에 대해서 제가 한번 알아봤는데 여기 테라칸 보면은 이쪽 밑에 프레임 쪽 부분에 각인이 돼 있거든요. 그 각인을 구청에서 새로 신고를 해야 돼요. 절차도 굉장히 복잡하고 그리고 중요한 건 부속이 없어요. 어찌됐든 간에 오프로드 차를 생활하고 이런 라이프를 즐기기 위해서는 이런 부분들은 안전상 꼭 확인하셔야 돼요. 꼭! 오프 튜닝이 돼 있는 차를 산다면 잘 보이겠지만 저게 오프 튜닝이 안 돼 있는 차들은 top이 다 내려가 있기 때문에 잘 보이지가 않아요. 또 양해를 구하고 카센터나 이런 데 가서 띄워가지고 프레임 상태를 꼭 확인하시고 그리고서 구매하셔야 돼요.
구독? 좋아요?
탑 받쳐놓을 거 만들어 놨어?
그 있잖아.
저걸로?
응.
확실해?
가능하대.
뭔가 좀 표정이 좀
<laughs> 아니,
<laughs>
신빙성이 없어서 그래 지금.
시뮬레이션 돌렸어. 가능하대.
아, 시뮬레이션까지요?
그러면 봐봐.
제 차를 위해서?
이게 두 번 작업을 해야 돼.
와,
먼저 탑을 여기서 내려. 그러고 프레임을 끌고 와가지고 여기다 프레임을 다시 얹어야 돼.
그걸 잘못 생각하는 게 뭐냐면은 왜 여기 리프트 올리면 프레임을 내려는 게 작기로서 다 현장에서 다 그러니까
우리는 몰라도 되는 거야.
그래서 아니
그러네요.
하체보 직접 생각
이거는
그러니까 무슨
우리는 예,
이쪽 계통에 있는 사람들의 룰 얘기인 거니까
얘기냐면 이 사람이
그렇지.
우리는
우리는 뭐
혼자서 자기 지져야 되지 뭐 해야 되지
그냥 일단 탑만
해주면 뭐 네.
이거 빼야 되지 하면 너무 힘들지 않냐 이거야.
든다는 것만 알고 있으면 되는 거야, 그지?
그렇지, 그렇죠.
이걸 지금 머플러랑 뭐 내일 저녁에 하체 딱 내려줘야지 우리가.
결론이 어느 정도 나는 것 같아요. 쉽게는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오프로드 계에서는 정말 중요한 영상이 될 것 같아요.
뭐 좌우간 차 움직이면 내릴게. 범퍼도 내리고 뭐 이런 거. 그렇지. 이제 내려서 범퍼 내리는 거지.
저희 밴드 모임에 이제
여기다
딱 자리를 잡아놓으면
들어오시는 신규 멤버들 그리고 앞으로
응. 그리고 내일
그리고 나머지
부식이 일어날 차들에 대해서 정말로 이
탑 딱 뛰면 여기로 가면 내일 저녁에 와서
다가 탑만 들어서 그냥 빼면 되는 거야.
부분은 기본이 되는 영상이 될 것 같거든요. 이제 지금부터 하체를 다 뗄 거거든요. 안에서부터 해가지고 작업을 해서 하나하나씩 뒤로 다 빼 나올 거예요.
이거는 절로 갖다 놔. 아까 그 창고. 그리고 빼면은 하고 올라갈 거야. 한 방울 갖다 집어넣어? 한 방. 쎄, 한 방. 그래.
딱 이 통으로
그러니까 그거 갖다 딱 집어넣고 무한마로 빵 때리면 쑥 들어갈 거 아니야.
근데 저기 안에가 휘어 있잖아요.
아, 뭐 그냥 얼추
아니,
아, 휘기
맞아줄 거 아니야.
맞춰가지고.
전까지만?
휘 전까지만 빡 박아가지고 그냥.
응, 그렇지. 그리고 또 나름대로 보강하고 또 막.
넌 그렇게 해야 돼. 너무 심해가지고.
알겠어요. 자, 이제 배우가 나옵니다. 배우가. 야, 이렇게 볼품 없네 테라칸이. 배우야 나가자!
내가 진짜 이런 작업을 해볼 거라고는 여태까지
나온다. 어떻게 차가 이 지경이 될 때까지 나는 모르고 탔을까? 얘 베리코카한테 미안하네.
로드 꺾인 거 같아.
아, 진짜 너무했다. 아, 이렇게까지 휠 수가 있나? 장인이 저기 한 땀 한 땀 이제 작업을 해주시고 계세요. 이렇게 탑이 분리되어 있네요. 저 때문에 많으신 분들이 고생 많으시고 힘드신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이렇게 조금 그라인더로 갈아낸 다음에 여기 사이로 용접을 이렇게 하면은 이게 지금 프레임 사이가 찌개져 있는 부분에 용접 저기가 들어가서 여기 안에까지 다 메꾼다고 하거든요. 지금 한 땀 한 땀.
괜찮아요 다.
아, 튼튼해지는 소리가 나는구만. 형, 이거 불나는 거 아니에요?
감으로 용접하잖아, 감으로.
불나는 거 같은데 이거?
이런 사람이 보고 저런 씨.
용접을 저질로 하니까 용접하는 사람들이 다 욕먹는 거라고 그러면서.
장난 아니네요. 이 한 대를 위해서 얼마나 많은 분들이 노력을 해주시고 계신 거야. 지금 막 여기 지금 양쪽에서 바디는 바디대로 지지고 있고 프레임은 프레임대로 지지고 있고, 이렇게 해서 판을 하나 더 덧대서 혹시 몰라가지고 보강을 한 다음에 마무리가 됐어요. 바디 부싱 꽂는 자리가 다 안으로 다 지금 다 묻어가지고 철판을 하나씩 대고 있어요. 그런 식으로 이제 요렇게 철판을 다 대가지고 바디까지 이제 다 보강을 하는 거예요. 지금 뜯어서 작업하는 김에 개벽다구 보강까지 해서 작업을 이제 하고 있고요. 요렇게 생긴 거예요. 돌을 타거나 해도 휘어지지 않게 하려고 보강을 한 번 더 하는 거거든요. 드디어 하체가 이제 다 끝났네요. 이번에는 쇼바를 란초로 한번 꽂아봤어요. 란초 이게 과연 성능이 어떨까? 나중에 한번 타봐야죠. 야, 드디어 이제 프레임이 들어갔네. 바디랑 프레임이랑 다 해서 연결 쫙 해놓고 이제 나머지 엔진이랑 뭐 프레임이랑 연결돼 있던 부분들 조립만 하면 이제 제 차 작업은 다 끝나네요. 하체 이런 식으로 이제 보강을 싹 다 했거든요. 이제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하체 싹 다 보강을 했어요. 이제 내 차는 열심히 오프로드를 이제 달리는 일만 남았고 마무리 레터럴 바만 달면 이제 오늘 작업은 끝이 납니다. 이걸 혼자서 되나?
혼자 꼈어 저거.
남는 건 힘밖에 없어.
아,
대우를 혼자 미네.
맞나?
야, 대가리 쪘어 또 저 새끼.
아, 대우한테 한 대 맞았네. 씨.
대우한테 한 대 제대로 맞았다 야. 형 하지 마요. 이거 진짜야.
마지막! 끝! 끝!